지금 찍었어요. 언제 내 거는 하나도 안 찍었어.
아야, 청소.
그래.
아야, 너도 와야지.
얼굴이 소멸될 것 같은데?
오늘 결혼식 사회를 맡은 신랑 이수용 군의 중고등학교 친구 박찬호라고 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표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오늘 결혼식은 하객 여러분들께 예식의 증인이 되는 주례 없는 결혼식을 진행합니다. 신랑 신부의 특별한 결혼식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객 여러분들의 큰 호응 부탁드립니다. 평생 친구이자 언제나 함께 할 줄 알았던 이수용 군의 결혼식 사회를 맡게 되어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두 사람에게 더없이 소중한 날인 만큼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서는 박수와 축하를 아낌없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타종은 양가 새 가족을 환영하는 양가 환영의 타종입니다. 어머님들 타종. 마지막으로 하객 여러분들께 전하는 감사의 타종이 있겠습니다. 어머님들 타종. 이어서 서로 평생 아끼고 잘 살라는 의미로 신랑 이수용 군의 부모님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합촉 점화로 시작하겠습니다.
양가 부모님들은 단상에 마련된 초에 불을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길 바라는 부모님들의 소중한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보시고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부모님 인사. 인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Such a beautiful night to make a change in our lives. See you stand in the sky, empty bottle of wine. I got you by my side, talking about love and life. Oh, how lucky am I when I look in your eyes? What a wonderful way to spend a moment or two. To be lying awake and me talking to you. I got something to say, I know what I gotta do to be making a change. Now the moment of truth. Why am I feeling so nervous when things are going so perfect? Yeah. But I know that it's worth it to spend forever with you. So I count to three and get on one knee and I ask you, darling, honestly, I've waited all this time just to make it right. So I'll ask you tonight, will you marry me? Just say yes. One word, one love, one life. A gentle touch of the hand, fingers running through hair, lips pressed to her lips, so I was calling her, arms holding me tight, tears involved in her eyes. What a beautiful way to spend the rest of our lives. The sun will reappear, burning all in red. My chest was the pillow, green grass lawn was the bed. Last night was the night, one last moment of truth. Why was I feeling nervous when things were going so perfect? Now I know that it's worth it to spend forever with you. So I count to three and get on one knee and I ask you, darling, honestly, Waited all this time just to make it right. So I stay. Now me, just say yes. One word, one love, one life.
모를 거야? 그럼 얘네 두 개는 없는 거네, 이제?
축하한다.
축하한다.
너는 진짜 잘 만났어, 임마, 롱아. 어?
잘 살아.
뭐야, 이거 왜? 동영상, 동영상.
영상.
영상, 영상.
다시 한번 행복한 미래를 위해 힘차게 걷고 있는 신랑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께서 신부를 맞이하러 갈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 출발해 주세요.
이제 신부가 혼주님과 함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혼식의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더 큰 박수와 환호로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김은혜 양 출발. 사랑으로 키워주신 아버님과 사랑으로 함께할 신부님께 큰 축복을 기원하며 박수 부탁드립니다. 주인공의 혼인서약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하독 입장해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서로 독립적인 존재로 건강한 인생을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함께 있을 수 없음을 슬퍼하지 않고 매사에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이 기대어 쉴 수 있는 이해와 포용을 지닌 남편이 되겠습니다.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고 배려하며 살겠습니다.
결혼 후에도 아내의 꿈과 목표를 존중하고 응원해 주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당신을 응원하고 이해하는 비타민 같은 아내가 되겠습니다.
당신을 처음 만났던 그 마음을 잊지 않는 한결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양가 부모님, 이제는 두 분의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삶을 즐기면서 다정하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예쁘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앞으로는 꽃 같은 신부,
나무 같은 신랑을 믿고 한 길을 갈 것을 양가 부모님과 여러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 2025년 4월 12일
신랑 이수용,
신부 김은혜.
두 사람의 사랑이 담긴 서약이었습니다.
성혼 선언문. 사랑이란 서로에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기댈 수 있는 곳을 만들어주고 함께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실수를 보듬어주고 이해하려 애쓰며 서로 사랑하면서 두 사람이 한 마음 한 뜻으로 같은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내딛는 첫걸음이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께도 인생의 선배로서 이 두 사람이 예쁘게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따뜻한 격려와 조언을 아끼지 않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이수용군과 신부 김은혜 양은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살아갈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서 기쁜 마음으로 선언합니다. 2025년 4월 12일 신부 아버지 김정일.
네, 두 분의 양말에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신랑 아버지 이재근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서 신랑 신부가 온 혼인서약을 굳게 맹세를 하였고, 우리 신부 사돈께서 서본 선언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부부의 아버지로서 딱 3분 25초 동안만 축하와 축복의 당부를 드리고자 합니다. 세상 만물이 태어나 이제 화사하고 푸른 꽃과 잎으로 약동하는 4월의 봄날에 저희 자식 결혼식에 바쁘신 중에서도 참석해 주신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하객 여러분과 양가 일가 친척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 아들 수영군과 며느리 은혜양이 부부의 인연을 맺고 새 인생의 첫걸음을 내딛는 이 뜻깊은 날에 먼저 신부 은혜양을 착한 성품으로 오늘의 이르기까지 훌륭하게 키워주신 사돈 네 분께 존경과 경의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아들 수영군을 이제 성년이 되어 새 가정을 시작하는 오늘까지 지극정성으로 아들 뒷바라지에 고생한 저 아내에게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신부 은혜양을 우리 집안 며느리로 맞이하게 되어 우리 가족의 크나큰 기쁨이며 영광이며 축복입니다. 며느리 덕분에 우리 집안이 더 밝고 아름다운 삶이 될 것 같고, 아들 역시 든든한 남편으로서 책임감 있는 가장이 되리라 믿습니다. 이제 사랑과 행복으로 출발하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아버지로서 바라는 바를 잠시 전하고자 합니다. 이 사회의 기본은 가정이며 가정의 기본은 부부이며 부부의 소망과 이상은 행복입니다. 행복하기 위한 중요 키워드 중에서 이 소통과 대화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말 한마디가 요즘 돈으로 7천만 원 되는 천냥빚을 간다 그랬습니다. 길흉화복이 입과 말에서 오고 갑니다. 복을 부르고 복이 오는 부부의 대화를 이루고자 하면은 첫째로 상대방의 처지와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말을 다듬어 대화 나누면 좋겠습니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을 건네야 하는 여담으로 여행사 사장님 앞에서 집 나가면 고생이다 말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산부인과 원장님 앞에서 무자식이 쌍팔자다, 이런 말 절대 하셔도 안 됩니다. 다음으로 되도록이면은 조용하고 낮은 목소리로 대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불이 나가지고 불이야 하고 큰 소리로 치는 외에는 아침 호수의 잔물결처럼 잔잔하고 조용한 대화를 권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짓말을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 다음 두 가지 거짓말 빼고는 항상 참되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 바랍니다. 유태인의 경전 탈무드에서 이 다음 두 가지 거짓말은 괜찮다 했습니다. 아내가 정성스럽게 애써 만든 음식을 내놓으면서 여보, 오늘 이 요리 음식 참 맛이 좋지요 하면은 조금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와, 정말 맛있다고 말해주고, 아내가 정성스럽게 화장해서 얼굴을 따듬어 여보, 내 지금 얼굴이 참 예쁘지 하면은 그거 예쁘다고 말해주세요. 이 두 가지 거짓말 빼고는 절대 거짓말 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신혼부부에게 작은 선물 하나 해주고 합니다. 행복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한 권에 14,500원 주고 두 권을 주고, 한 권은 우리 부부가 또 읽어보려고 합니다. 사랑의 달콤한 향기 가득한 가정의 공간을 채워줄 것입니다. 이 책 속에는 행복으로 가는 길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신랑 신부의 이름을 빌어가지고 행복을 당부합니다. 아들 수영이는 아내의 은혜를 항상 가슴에 새기고, 며느리 은혜는 남편 수영이의 진실한 바람을 수용해서 함께 행복의 날개를 펼쳐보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를 빛내주신 축하 손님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차린 음식 소찬이오나 점심 많이 드시고 가시는 길이 평안하고 무사하시기를 빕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친구인 이수복이라고 합니다. 두 사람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오늘 하객분들을 대표하여 축하 인사를 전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제가 축사는 처음이지만 친구를 사랑하고 축하하는 마음 가득 담았으니 서툴러도 너그러이 봐주시고 함께 뜨거운 마음으로 축하해주세요. 내 소중한 친구 은혜야, 나이를 먹지 않을 것 같았던 우리도 어느새 29이 되었고 예쁜 신부의 모습으로 내 앞에 서 있는 네 모습을 보니 괜스레 마음이 뭉클해진다. 처음 대학교에서 은혜를 봤을 때 어쩜 이렇게 예쁘고 똑똑할 수 있나 인상이 많이 남았었어. 임용 공부하던 시절엔 화장실에서 양치한다고 마주치는 것만으로도 반가웠고 우연히 같은 학교에서 일하게 됐을 땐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더라. 같이 수업 고민도 하고 빈 교실에서 치킨도 시켜 먹고 퇴근 후에 두류공원에서 피크닉 하던 날들, 똑순이 은혜와 함께한 모든 나날들이 빛나는 순간들이었어. 알바든 공부든 일이든 해보겠다 마음먹으면 도전하는 은혜를 보면서 똑부러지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 결단력도 있고 추진력도 있어서 목표들을 하나하나 해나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멋있고 야무지다고 느꼈지. 그리고 오랫동안 은혜를 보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은 은혜는 공감할 줄 아는 따뜻한 사람이라는 거야. 고민이 있거나 마음이 어려울 때 항상 곁에서 누구보다 자신의 일처럼 생각해주고 조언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너는 최고의 상담가이자 선생님이자 그리고 최고의 친구야. 은혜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용님, 은혜에게 말로만 전해 듣다가 지난해 처음 만나 뵙고 알았습니다. 은혜가 결혼을 결심한 이유를요. 바로 수용님이 다정하고 온유한 성품을 지니셨기 때문이라고요. 축사를 준비하다 보니 은혜가 제게 수용님과 사귀게 되었다고 말했던 날이 문득 생각났습니다. 제가 그날 수용님의 어떤 점이 좋아? 하고 물어봤었는데 그냥 정말 재밌다고, 무슨 말을 하더라도 너무 재밌어서 웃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누군가를 떠올리면서 그렇게 밝고 맑게 웃는 은혜를 저는 처음 봤어요. 대화를 하는 도중에도 은혜랑 제가 조금이라도 불편할까봐 처음으로 소개해준 날 신경 쓰시는 모습을 보고 마음속으로 최종 합격 목걸이를 걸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영님도 잘 아시겠지만 은혜는 미감이 좋은 만큼 잘생긴 얼굴을 좋아합니다. 검은 머리 팥물이 될 때까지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훌륭한 외모를 잘 가꾸어 은혜를 항상 으쓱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다투더라도 항상 져주시고 양보해주시고 배려해주시고 두루두루 보살펴주시고 이해해주시고 돌봐주시고 맛있는 거 사주시고 재밌게 해주시고 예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지금처럼 우리 은혜 늘 행복하게 해주세요. 내 20대의 선물 같은 친구 은혜야, 앞으로도 지금처럼 장난도 치고 호탕하게 웃기도 하면서 그리고 힘들 때는 곁에 든든하게 있어주면서 서로의 일상과 꿈과 생각들을 계속해서 나누며 지내자. 내가 필요한 일이 있다면 언제든 불러줘. 둘의 밝은 앞날을 항상 지지하고 또 진심으로 응원할게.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사랑해, 은혜야.
잘 찍어라.
잘 찍어라.